와우. 야, 여행 갑시다.
여행 안 갔어.
<laughs> 여행 갑시다.
여행 안 가요.
여행 갑시다. <laughs> 가자. 아이고 이뻐. 귀여워. 좌지 우지 하고 있어요.
장난해.
이야, 잘 썼는데. 지안씨, 우리 지금 어디 왔다고요? 강원도? 강원도. 우와, 바다다. 너무 좋다. 상어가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상어 진짜 있어, 지호야.
맞아, 여긴 진짜 바다니까 깊은 곳에는 상어가 있을 수 있어.
생겼어?
수영복 챙겼지?
아빠도 생겼어?
아빠 것도 챙겼지?
엄마도
엄마 것도 챙겼지?
생겼어?
지안이 것도 챙겼지? <laughs> 다 챙겼지?
다 생겼어?
네, 오늘 스위트 취사 스탠다드실로 이 박 일정 예약하셨고, 계단은 안 보이는 사이즈로 예약하셨어요.
네. 아, 네.
진짜 오랜만에
응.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고 가?
어, 우리 여기에서 자고 갈 거야?
두 번 잘 거야, 두 번.
맞아, 두 번 잘 거야. 지호 자라고 혼자 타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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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덜. 지안이도 좋아요.
야미!
아이고, 좋다. 어이야, 우리 지안이 여기가 바다야.
저, 물 한번 들어가 볼래?
엄마 발 담그래.
그래.
<laughs> 물 차가워?
아, 물 차갑다.
지호야, 들어가 본다며.
안 내려간다니까!
<laughs>
올라가. 아빠 혼자 발 담그고 올게, 그럼. 여기 딱 보고 있어.
그래.
음, 차가워, 차가워.
<laughs>
왜, 왜, 왜? 여기까지는 괜찮아, 애가.
안 가! 안 간다고! 이거! 사랑이!
<laughs>
여기까지 괜찮다니까.
네, 여기에요. 띵동 했어, 띵동? 와, 여기서 밥 먹고 싶어. 와, 우리 집 많아요.
아, 오빠 봐봐. 지안 빨리 수영장 가자.
오빠 걔가 여기로. 아, 그렇지.
빨리 옷 갈아입고.
어, 그렇지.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더 빨리. 안녕하세요.
이거 밖으로 빼서 어떻게 먹지?
그러게.
랄랄랄로. 우리 수영복 하고 있어요.
무슨 옷이 이렇게 불편한 거
수영. 수영하고 있어요.
이대로 여기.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가자, 가자. 아니, 지호야, 여기 바다야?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너 물 샌다니까?
우와, 발차기로.
몇 개야? 몇 개야? 응?
아, 귀여워.
몇 개? 다리를 쭉 펴고.
지안이도 나름 되게 잘 놀지.
응, 안 울고.
지안이 목욕 좋아한다니까 물 좋아해.
랑도 어부 어부 해봐.
지안이도 엎어.
지안이 너무.
여기 진짜 수영장이네 진짜로.
어, 맞아. 여기 수영장이네, 진짜로.
하나, 둘, 셋.
우와, 우리 지호가 태워주네.
아빠 나 하고 싶어. 아빠? 아빠? 아빠 안녕.
<laughs> 지호야,
네. 나 하고 싶다고.
아, 너무 웃겨.
지호야, 아니, 아빠가 한번 보여줄게. 저기 밑에서.
아니 나, 아니 나 하고 싶다고.
<laughs> 지호야, 아빠 아까처럼 했지? 손 잡고. 오른쪽 보고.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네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 없어? 다행이네. 어디가?
저기 아이스크림 파는 데 써있는데 저기.
어, 그래, 가자.
진짜 소금이 되는 거 맞겠지?
엄마, 오늘은 내가 고르기.
어, 그래, 그래, 알았어.
나는 언제 여거
아, 케이크는 아니고 우리 작은 컵으로 고를 거야, 지호야. 진짜 맛있다. 지안이 배고파?
나도 다음 주에서 나도 다음 주에 여기 오면 나도 이거 먹어야지.
<laughs> 그래.
이
그래, 아니 왜 이렇게 맨날 등이 간지럽다 하는 거야?
네, 시원해?
아, 내가 아들내미 저기 등을 긁어줘야 되냐고. 지안아 일어나. 아침이야. 아, 기분 좋아. 잘, 잘 잤어? 아이고 웃어. 아, 웃어. 우리 지안이 웃어. 잘 잤어. 아이고 이뻐라. 아, 이뻐.
깼어.
아, 어쩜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활짝 웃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 어제 그래서 엄마 쪽에 가서 엄마 여기는 여기로 잘 안 보이고 여기로 와봐.
미소천사. 어. 응.
지호 따라가야지.
엄마 여기로 가야지 잘 보여.
어디 어디? 아.
봐봐.
아, 그래? 오, 지호가 이렇게 봤어? 바다를? <laughs> 조심조심.
아, 아 너무 기분 났네.
<laughs> 귀여워.
진짜 조그만 애기야.
어?
<laughs>
다시 뒤집기도 해 이제?
이게
아니, 내 생각에 오빠 거기 앉으니까 <laughs> 무게중심을 잃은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지안아, 팔 빼, 팔 빼.
하나, 둘, 셋.
응. 그렇지.
왜 이래?
세게 던져야 잡기가 더 편할 수. 오빠 바람.
기아나 밥을 봐야지 왜 밥을 안 봐?
응. 오빠 바람이야 지안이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여기 밤에 와야 이쁘던데. 어, 너무 웃기네.
그냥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와.
엄마 이제 나눠주면 안 될까?
아, 나눠줄게. 아, 귀여워. 우리 여기서 먹고 가자.
날씨가 갑자기 이러냐?
그런가? 근데 여기서 먹는 그 재미도 있는데?
음.
배는 고프지만? <laughs>
음. 근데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 맞아, 맞아. 지호 콩! 콩! 맛있어?
응. 엄마, 먹어주세요.
아, 알았어요.
들고 먹어, 지호가. 자기 어, 그래, 그래.
일단 나도 먹고 싶어.
진짜 하나만 다 먹고 먹어라. 무슨 맛이야 이게 다 섞여서.
음, 호랑이 맛.
호랑이?
호랑이 맛? 엄마가 보기엔 지호가 제일 귀여워.
아니야.
지안이 빡빡 드세요.
그런 것을 제일 귀여워요.
지안이가 제일 귀여워? 드세요.
산소 같다.
놀랬어? 지호, 우와, 진짜 춥다. 와, 근데 너무 멋있다.
와.
지호야, 여기가 진짜 동굴인데 진짜 크다.
아니 비 와서 더 멋있어. 안개 껴가지고.
오, 동굴 들어올 줄 알았으면 더 두꺼운 걸 가지고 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강원도의 동굴은 또 다르구만.
그럼 광명 동굴이랑 차원이 다르네.
<laughs> 겨울이다 겨울 완전 여기. 지호가 갑자기 아빠가 진짜 든든했어.
어. 든든한가 보다, 지호가 느끼기에.
와,
우와. 와.
어, 여기서 보니까
우와. 우와.
여기 여기서만 이렇게 좀 오, 진짜 너무
그냥 나 너무 행복해.
맞아, 진짜 괴물이 살 것 같아.
그 살없는 그
나는 걔가 생각나. 전지현 그 좀비 영화. 지호가 그토록 찾았던 박쥐가 여기 있... 왜, 왜, 왜 무서워, 지호야?
있잖아, 심해 동리.
어, 맞아, 맞아.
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영상으로 보니까.
어, 와.
뭐야?
이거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면서 만들어진 거래.
다섯 방울 나왔어.
지호야, 물 떨어지지? 와, 으, 시원해. 와. 와, 맛있겠다. 나 순간 진짜 너무 배고파서 이거 삼 인분으로 시킬까라고 <laughs> 잠깐 생각했어. 잘 먹겠습니다.
지금 뭐?
<laughs> 잔다.
아빠 혼자 먹을 건데.
혼자 먹으면 나도, 나도 혼자 먹을 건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안 나눠주면 나 아빠랑 같이 안 먹을 건데.
지호가 티 안 닿는 데다 올려놓을 건데. 티비 위에다가. 어떻게 먹을래? 손 안 닿으면.
나는 내가 쫄아있는 내가 그걸 다 먹을게.
응.
아. <laughs> 날개다.
했어.
어?
했어.
자, 아빠 우유 좀 먹자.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이거를 사진 찍는 걸로 바꿔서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는 게 계좌이체.
응. 어. 어. 아, 그게 계좌이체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샤라! 계좌이체 뭔지 알아?
<laughs>
엄마한테 알려줘. 내가 아까 몰려줬잖아. 빨리 가.
아빠가 더 빨리 갈 수도 있지.
지안아, 지호야. <laughs>
여기, 여기 옆으로 오는 거야. 옆에 바다도 보고.
와, 너무 좋다. 지안이 어때? 좋아? 우리 지안이 또 바람에 또 황, 황 하고 있다.
어때?
엄마 좀 막아줄게. 우리 지안이도 같이 움직이고 있어. 어. 어.
지안이 어때? 신기해? 여보 정말 하고 있는 거 맞지? 우와, 너무 힘들어. 지안이 여기 나가면 경주야? 와, 여보 너무 빨라. 와, 바다 원 없이 보고 가서 너무 좋다. 바다 보고 싶. 재밌겠다.